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의 마케팅 챌린지 캐시버타이징, 당신의 지갑을 열어야 하는 101가지 이유 중에서 공포 소구에 대해 가지고 불안하면 산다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는 왜 효과가 있을까요? 한마디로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공포는 그 스트레스로 상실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둘째, 당신의 목표는 새로운 공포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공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셋째, 공포를 이용하는 흔한 방법으로는 기한과 부족을 들 수 있습니다. 한정 판매, 오늘 하루 특가, 물량이 남아있는 동안만 실시한다라는 구절로 마케팅을 하는 것입니다. 공포는 팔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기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공포는 또 촉구합니다. 공포는 사람들에게 행동을 취하게 합니다. 공포는 사람들에게 돈을 쓰게 합니다. 사실 사회 심리학자들과 소비자 조사원들은 지난 50년간 넘게 공포의 영향을 연구해 왔습니다. 공포는 제대로 조성되기만 하면은 사람들에게 돈을 쓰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포는 한마디로 스트레스를 불러일으킵니다. 그 스트레스는 무언가를 하고 싶은 욕망을 일으키게 됩니다. 대규모 세일을 놓치면은 손해를 봤다는 스트레스가 생기고, 저렴한 타이어를 고르면 개인 안전에 위협이라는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공포는 상실을 암시합니다. 또 필요한 반응을 말해주기도 하고, 잠재 고객에게 그가 어떻게든 피해를 볼 것이라고 인식을 시킵니다. 이는 자신을 보호하려는 자아의 욕구를 위협을 합니다. 그래서 피해를 볼 것이라는 위협은 엄험하고 강력합니다. 당신의 제품과 서비스를 팔기 위해 공포를 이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당신의 제품이 이 무서운 상황에 대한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옳은가 하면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이 정말 효과적인 해결책이 제시되는 경우에만 윤리적입니다. 특정한 제품은 공포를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제품을 홍보하고 이익을 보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팔기 위해 공포를 이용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 제품이나 서비스의 공포의 대상이 요구하는 해결책이 내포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공포를 아무리 많이 상기시키려 해도 그 소구는 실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프렛 카니스와 에렌슨은 프로파간다 시대의 설득 전략이란 책에서 다음과 같이 네 가지 공포 소구가 가장 효과를 발휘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첫째, 공포 소구가 사람들을 무서워서 죽을 지경으로 만들 때. 둘째, 공포 소구가 공포가 불러일으킨 위협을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 권고를 제시할 때. 셋째, 권장하는 행동이 위험을 줄이기에 효과적이라고 인식될 때. 넷째, 메시지를 받은 사람이 자신이 그 권장하는 행동을 실행할 수 있다고 믿을 때. 이 네 가지 전략의 성공이나 실패는 모두 존재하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 중 하나라도 없앤다면 컴퓨터를 만들어 놓고 하드 드라이브를 빼먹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컴퓨터가 작동하기를 바란다 해도 그것은 돌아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목하십시오. 당신의 목표는 기존에 공포가 소비자의 마음에서 맨 앞자리에 차지하고 있던, 찾아내기 위해 약간 뒤떨어져 있던 상관이 없습니다. 공포를 이용하는 흔한 방법으로는 기한과 부족을 들 수가 있습니다. 한정 판매, 오늘 하루 특가, 물량이 남아있는 동안만 실시한다는 이런 구절로 광고 문구를 인간의 9번째 후천적 욕구를 이용하여서 소비자들에게 겁을 주어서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 돈을 아낄 환상적인 기회를 놓칠 것이라는 이런 믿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한 전술의 지침을 따르는 방식은 너무 늦기 전에 자리를 박차고 나감으로써 위협에 대처할 수단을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